MZ세대와 꼰대의 직장 생활 속 속마음을 담아낸 유튜브 콘텐츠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MZ세대와 기성세대 각각 대변인을 자처해 열띤 토론을 벌이기도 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Sh수협은행의 유튜브 채널에서 제작한 콘텐츠로 알려졌습니다. 여러 시리즈들이 있지만 MZ세대 vs 꼰대, 점심편은 특히 화제를 모았죠. 신입과 팀장의 입장이 영상 각각 한 편씩 담겨 있었는데요. 네티즌들은 현실 고증이 제대로라며 호평했습니다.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모든 직장인들이 기다리는 점심시간. 오전 회의에서 팀장에게 꾸중을 들은 신입은 점심시간이 되자 유난히 힘든 아침이었다. 식이섬유와 오메가3가 가득한 나의 다이어트 도시락과 어제 보다만 미드, 미국 드라마로 힐링을 좀 해야겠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이때 팀장이 다가왔는데요. 이내 오늘같이 점심 어때? 라고 물어봅니다. 신입은 제발 나 좀 내버려둬라며 속으로 생각한 뒤 제가 요새 다이어트를 하느라 도시락을 싸다닌다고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팀장은 남자가 무슨 다이어트를 해? 그러지 말고 나가서 같이 먹자고. 요 앞에 기가 막힌 국밥집이 있어. 내가 한 그릇 사줄게라고 다시 한번 물어보죠. 신입은 속으로 근로계약상 점심시간은 근로시간에 포함되지도 않는다. 이건 내 자유다. 한우 꽃등심이라도 팀장과 먹는 거면 죽어도 안 간다고 생각했는데요. 이어 죄송합니다. 나중에 같이 드시죠라고 다시 한번 거절했습니다. 팀장은 밥을 먹어야지. 무슨 풀떼기를 먹고 일한다고라며 불편한 심기를 내비치면서 돌아서죠. 팀장의 속마음은 이랬습니다. 팀장은 아무래도 회의 시간에 내가 신입에게 너무 심하게 군 것 같다며 신입과의 점심 식사를 결심합니다. 같이 점심을 먹고 이야기하면서 풀 계획이었던 것.
모처럼 마음을 써서 식사를 제안했지만 거절한 신입. 또 한 번 물었지만 결국 신입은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겠다고 했는데요. 팀장은 나만의 생각이었나 보다. 실패다. 도대체 조직 생활엔 관심이 1도 없는 족속이다라며 이럴 거면 회사를 뭐 하러 다니는 건지, 혼자 사업을 하던지, 스트레스 받는다. 수유 끼다가 막걸리 한 사발 말아야겠다고 생각하며 착잡해합니다. 네티즌들은 해당 영상에 많은 공감을 보였는데요. 신입을 대변한 네티즌들은 제발 남의 일에 참견 좀 안 하면 안 되나, 우리 부장님이 이거 보면 좋겠다, 진짜 점심은 혼자 먹는 게 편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면 팀장에게 공감한 네티즌도 보였는데요. 사회생활 포기했네, 저 정도면 같이 먹어야지, 이 정도면 그냥 프리랜서 해라, 저 팀장 정도면 엄청 젠틀하신 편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출처 등호 유튜브 Sh수협은행 닫는 호라살과로.